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세 번째 뵙네요. 저는 고운산나물 대표이고 김밥집을 운영하는 고운 셰프고 휘파람 맞은 말을 쓴 동화 작가이죠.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된장찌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근데 된장찌개라고 다 같은 된장찌개는 아니지요. 저희는 재료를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가 다 농사진 거니까요. 한번 주의 깊게 잘 보세요. 아, 그리고 오늘은 멀리서 손님이 왔어요. 찬양 사역자인 제 동생이 왔네요. 오늘은 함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와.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언니가요, 방송을 너무 잘하는데 일 회, 이 회 때 나온 걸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 좀 해봤지.
해봤어?
너무 맛있는 거야.
어, 어.
너무 맛있어서 제가 같이 협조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응. 오늘은 된장찌개인데 재료부터 소개해볼게.
음.
요거는 산남, 산나물밭 가운데에 심었는데 어, 소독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존댓말 쓰세요. 네.
그러니까 요것도 아주 무공해죠?
아, 이거 매운 거 같은데?
청양고추. 그 다음에 이 파 역시도 소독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그 다음에 호박과 호박잎은 지금 금방 땄어요.
네.
그리고 이 부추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때서부터 심어 내려온 아주 향이 좋은 토종 부추예요. 그리고 굵은 멸치, 그 다음에 산나물 한 재기, 양파, 두부.
산나물, 무슨 산나물이에요?
요즘에는 나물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향치.
향치. 음.
네, 그럼 이제 순서대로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거의 동시에 다 썰어 넣어도 되지만 일단 된장을 너무 많이 끓여도 맛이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된장을 먼저 넣지를 않고 이거를 아예 불을 안 해놨으면 먼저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된장을 제일 나중에.
된장도 담그신 건가요?
아유, 저 항아리를 봐요. 내가 그냥 다
항아리가 몇 개 되나? 음,
된장을 담아온 역사가 몇십 년 되죠.
한 백 개 정도 되나 봐요, 항아리가.
개수는 안 세봤어요. 그 다음에 요건 더 나중에 넣고, 그러면은 요거는 멸치는 내가 통으로 넣는 걸 좋아하지만 사실 요 요렇게 똥만 발라주세요.
네. 똥이요?
네, 내장.
네.
그런데요, 지금 어머, 대가리 바르는 거 아닌가?
네. 대가리를 넣어야 맛있어요.
어머, I'm sorry. 근데 지금 네. 비 올라가는 것 같아요. 비가 오는 것 같아. 비가 오던 말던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요 정도만 넣으면 돼요.
네네.
그 다음에 어, 뭐든지 크기를 비슷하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지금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유, 호박 금방 따서 너무 예쁘지요?
네. 저희 남편은 제가 호박 썰으면요, 호박이 호박을 써네 이래요. <laughs>
호박도 단호박, 늙은 호박.
아마 단호박을 얘기하는 걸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물을 좀 첨가해 주세요.
네.
뚜껑을 열고.
네. 됐습니까? 좀 더 넣을까요?
아, 아주 좋아요. 그만 넣으세요. 그리고 다른 된장찌개와 다른 게 바로 요거예요.
향치?
예, 산나물, 취나물이고 다 좋아요.
향. 와.
그때그때 나물 나는 거를 이렇게 깍둑썰기 정도 크기로 썰어서 이거를 한 주먹 넣는 거예요. 한 주먹.
전 된장찌개에 나물 넣는 거 처음 봤는데요.
이 나물로 된장찌개에만 넣는 게 아니라 나물로 된장국을 끓여도 맛있어요.
음.
된장국을 끓여도 맛있는 나물이 참 많아요. 그 중에 비비추라는 나무가 있거든요. 일월 비비추.
네. 네.
그거는 쌀밥처럼 맛있다 해서 이밥초라고도 부르고 비비추라고도 부르는 건데, 어, 우리 화단에 있는 옥자마하고 비슷해요.
음.
근데 그 비비추로 해물 뭐 아니면 올뱅이 이런 국을 끓이면 얼마나 부드럽고 맛있는지 몰라요.
어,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지난번에 이거 그 카레에 넣었었잖아, 나물을요.
나는 모든 요리에 나물 안 들어간 게 없어요.
아, 근데 카레하고 완전히 궁합이 딱 맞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방송이 그 맛을 내보낼 수 없는 게 정말 맛을 봐야 맛을 아는데.
와. 진짜 저는 막, 그러니까 먹어보지 않은 사람 몰라요. 나는 그날 너무 놀랐으니까 하여튼.
어, 예.
음.
그러니까 맛으로 치면 하여튼 뭐 최고인데.
네, 네.
예.
기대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된장을 넣어야 되는데 숟가락 팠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된장은 나는 항상 두 숟갈 넣어요.
항상이요?
예, 이 정도 냄비에.
양이 많으면 더 넣겠지?
아니, 내 냄비에.
아,
<laughs> 된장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네.
또 뭐 짜지 않을 정도로만.
고운산나물 박영규 셰프가 직접 담근 된장입니다.
아, 네, 요 보셔요.
몇 년 된 거예요? 숙성된 지?
어, 오 년 정도.
우와.
우리는 삼 년 이상 안 되면은 안 꺼내 먹어요, 아예.
안 먹어요? 음.
금방 끓어요, 이거는.
네.
이제 호박잎과 나물은 제일 나중에 넣습니다. 이 전구지랑은 색깔이 예쁘게.
네. 양, 양파도 넣었나?
왜냐하면
넣었구나.
아시다시피 내가
네.
그림 그리는 화가잖아요.
네.
근데 그림은 그야말로 그림의 떡이에요. <laughs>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왜 사람들이 요즘은 그림 안 그려요? 그러지만 음. 나는 모든 음식에 그림을 그려요.
네.
이제 좀 색깔이 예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같은 값이면 차릴 때도 좀 예쁘게 차리려고.
네.
그래야 더 맛있으니까요.
근데 그림도 잘 그리고 수필 쓰고 동, 시 쓰고 동화 작가도 하고 또 붓글씨도 쓰고. 근데 진짜 잘하는 건 뭐예요? 진짜 잘하는 건 요리 아닐까요?
그거 전부 다 산나물이에요. 산나물 동화, 산나물 그림, 산나물 요리, 산나물 농사, 산나물 짤을 빼면은 다 아니에요.
아, 아 산나물 박사님이시네.
아예 오로지 산나물 한 가지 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아니라.
몇 년 되시, 몇 년 되셨어요? 산나물에 대해 폭 빠진 시간.
글쎄, 한 사십 년 됐을까?
사십 년?
나 아. 결혼하면서부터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지금 사십 대 같이 보이는데 사십 년 됐으면 다섯 살부터 된 건가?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게요. 음.
두부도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해놓는 게 좋아요.
네, 깍둑썰기. 안 흐트러, 안 흐트러지겠지.
네. 예. 근데 두부 하는 그 기계 다 있는데 두부를 직접 하기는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래 좀 우리 콩으로 한 좋은 두부를 이렇게 한 번씩 사다가 먹죠, 뭐.
네.
예전에는 참 우리 어머님 시대에는 천천히. 그 맷돌도 다 있어요. 맷돌에 내가 이렇게 콩 집어넣으면 갈고 콩 집.
여기 보니까 뭐 맷돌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어요. 시골 뭐 한 몇 가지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 시대에 어머님 요리하는 걸 내가 다 전수 받았는데 다는 못 받았지만 그때는 다 천천히 고생스럽게 힘들게 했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어때요? 믹서에 휙 깔고 또 두부도 이렇게 사오고. 지금은 참 예전에 비하면 일도 아닌데 이거조차도 해먹기?
귀찮아하고.
귀찮긴 뭐가 귀찮아요?
귀찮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세상에서 내 몸은 한 번뿐인 삶이고 하나밖에 없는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재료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넣어야지, 아무거나 막 집어넣으면 뭐 내 몸이 쓰레기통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벌써 끓래요?
맞아요.
요렇게 끓을 때 이제 순서적으로 호박잎이, 아, 요새 아직 호박잎 딸 때 아니 호박이 더 달리는데도 내가 조금 따왔어요.
음.
그 다음에 정구지.
근데, 그렇죠.
부추라 그래요? 이게 부추가 표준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국물을 더 넣어야 되나?
아니요. 빡빡해야 돼요.
빡빡해야 돼요?
네.
음.
그래도 야채가 숨 죽으면 알맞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마셔요.
아. 와. 그렇게 많이 넣어.
어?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은 국자로 한 국자, 된장을 한 국자 밥 위에 떠놓고 비벼 먹어도 얼마나 맛있는데요. 나물이 이 정도 들어야 돼요.
그럼 간은 뭘로 해요? 간은 안 하는 거예요?
간은 아까 된장 두 숟갈 넣은 게 딱 맞아요.
그러면은 조미료 같은 거 전혀 안 넣고?
조미료 아까 멸치.
아, 그게 비법이야, 그게. 고운산나물 박영규 셰프의 비법. 그죠?
그리고 아까 예, 조미료 안 넣느냐 그러지만 이제 조금 부지런하면 다시 물을 내놨다가 그 물을 넣어요.
조미료 안 넣는다. 조미료 안 넣고. 음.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부는 그야말로 제일 나중에.
제가 지금 어디 보자, 얼마나 맛있나 지금 이렇게 벨르고 있어요, 지금.
<laughs> 깜짝 놀랄 거예요. 내가 항상 말하잖아요.
맛없기만 해봐라.
내 맛이, 맛이 이 방송으로 나간다면 다 감탄할 건데 그 맛이, 아유, 맛이 최고예요, 맛이.
<laughs> 그러게 맛이 방송으로 안 나가서 지난, 지난번에 그 김치말이 국수랑 그, 그 김장 김치말이 국수랑
그거 우리 집 별미예요.
카레 라이스인데 산나물이 들어간.
내가, 내가 김밥집을 열으니까 우리 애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그 김치말이 국수를 해서 팔지 그러세요. 그 정도로 그게 맛있어요.
음, 네, 방송을 본 분들이 어, 우리 형부가 너무 맛있게 드셔서 정말 그대로 해먹었다는 분들이 있어요.
아, 맛있다고 말을 해가면서 먹어야지 말도 안 하고 먹기만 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날 처음 알았는데, 근데 그 김치가 아무 김치가 아니라 젓갈이 안 들어간 무가 많이 박힌 그런 김치였다는, 그런 시원하다는 어, 그런 제보가 <laughs> 있었습니다.
아, 아, 김치 국물을 내가 잘 떠먹잖아요.
네.
그 유산균이 많이 들어서 아주 좋잖아요.
국물을 원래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별명이 국보였잖아요.
그래서 김치 국물 먹는 거 나한테 배웠다고.
그러니까 국보잖아, 국보. <laughs> 저도 한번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너무 오래 끓으면 맛이 없어요. 이 정도에서 스톱.
네. 스톱. 불 끄고. 음.
매우 간단하면서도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고 즐겨 먹을 수 있는 된장찌개를 오늘 해봤습니다.
음, 그러면은, 아, 그러셔요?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네.
근데 그러려면은 내 된장이 있어야지 되지.
여기. 아, 그러면은 여기다 한 세 숟갈만 떠줘 보세요. 내일 먹어봐야 돼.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아니, 일단 간만 봐요.
내가 먹어보는 게 아니라, 저 찍어, 아니야, 저 찍어보신, 찍으시는 우리 촬영 기사님 드시라고.
아,
나물, 나물이요.
아, 다 맛있어요. 지금 뭐.
자, 이제 여기 겉에를 좀 닦아야. 저분이 좀 보통 깔끔한 분이 아니라 요거 이렇게 닦아줘야 돼.
간은 물어보나 마나 딱 맞을 거예요.
그래요? 진짜?
나는 간 보는 선수거든요.
우리 촬영하시는 저분이 이름이 최정섭이거든요. 최정섭 전도사님이세요. 한번 드셔보시라고 셰프님이 권해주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궁금해. 어떨지.
저 되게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
예.
근데 잠깐 전도사님, 맛없는데 맛있다리면 안 되기.
네, 제가 명사하겠습니다. 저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네.
일단 국물부터 좀 한번 먹어보고. 어, 진짜 그 특별한 계량법이 있으시네요.
<laughs>
와, 나물 드셔보셔, 그리고.
음.
계량법이요?
저희 그, 전 남관리에서 하셨던 저희 외할머니 돌아가셨거든요.
네, 네.
어릴 때 했던 그 추억의 맛이 있어요.
아, 제가 김밥집을 하면서도 무슨 요리만 하면 다 애할머니가 해준 맛이래요.
정말요?
저희도
어, 정말?
애할머니 맛이 난 도대체 뭔가 궁금해요.
약간 그 강된장 같은 그 밥 이렇게 많이 제가 놀러 가면 많이 해주셨거든요.
어.
그 맛인데 되게 맛있는데.
하여튼 애할머니가 해준 맛이라는 소리를 수없이 들었어요.
아.
손님들께도.
물론 이제 이것만 먹으면 좀 짭조름한데 밥하고는 정말 밥도둑인데요.
<laughs> 딱 맞는 거죠.
음.
네, 네.
와, 진짜 맛있죠?
이거 남으면 좀 싸주세요.
네. 어우, 많이 끓일 거예요.
<laughs> 이거는 너무 싱거워도 맛없고 또 너무
맞아요.
맞아.
짜도 안 되고.
짭조름.
어, 너무 맛있습니다.
직접 담그는 오 년 이상 된 된장.
하여튼 제게는
음. 다 먹겠습니다. 뭐 맛있다고는 얘기 안 하고,
네.
<laughs> 밥을 가져올까요?
뭐 얘기 안 하고요.
와.
<laughs>
방송 끝나고 드세요.
예, 이따가 기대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죠?
감사합니다.
아, 진짜 깜짝 놀라시네. <laughs> 이제 오늘의 요리 제목이 뭐예요?
그냥 산나물 된장찌개예요.
산나물 된장찌개.
앞에다 고운산을 붙일까? 고운산 산나물 된장찌개.
네. 고운산나물 특허네. 고운산 특허.
어, 특허도 냈어요.
네, 고운산 특허.
네.
와. 그럼 이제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나 봐요.
아, 그래요? 된장찌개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네요.
아쉽다. <laughs> 아쉽다.
<laughs> 네, 그러면은 된장찌개 맛있게 해잡숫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